고은 선생님이 아프리카 끄트머리 희망봉에서 엽서를 보내왔다. 시의 멍에 한평생 가세나 실록이라는 것, 악이라는 것, 시란 것이 있는 이 세상 아닌가. 김성호 교수는 내가 좋아하는 분이다. 그의 책 나의 생명 수업에 나오는 이런 문장은 얼마나 멋진가. 버섯의 벗이 되려면 버섯보다 많이 큰 내가 먼저 버섯의 높이로 땅에 엎드리면 된다는 것. 돌고래를 보러 가고 싶은데 참아야겠다는 생각이 든다. 돌고래들이 나를 보러 온다면 내가 얼마나 놀라겠어. 이정록 동시집 저 많이 컸죠 읽다가 한 대 맞았다. 할머니는 내 편이라는 동시다. 왜 자꾸 틀리니? 엄마가 꾸중하면 어미야 걔도 틀리니? 저녁은 오늘 하루 열심히 땀 흘리고 일한 사람들의 밥그릇에만 담겨라. 마당의 잔디 깎다가 방아깨비 두어 마리 허리도 잘랐다. 그러고도 나 저녁밥 잘 먹었다. 출석하고 조는 사람보다 결석하는 이유를 미리 말하고 수업 안 들어오는 사람이 더 아름답다. 점심 먹고 몇 사람과 산골짜기로 진달래 보러 갔다 왔다. 꽃잎에 입술도 대보았다. 아직까지 떨린다. 모든 오늘은 최후다. 작년에 죽은 친구야. 벚나무 아래 놀던 사진 속에서는 빠져나가지 말아라. 느티나무 잎사귀가 빗소리 몇 점 받아서 방으로 들이밀어준다. 고맙다. 나는 가만히 경청한다. 오늘은 하루 종일 빗소리하고 놀고 빗소리하고 공부해야겠다. 황현산 선생님의 운을 빌려 말하면 빗소리가 선생이다. 비가 내리는 이쪽과 비가 내리지 않는 저쪽의 경계에 실금이 그어져 있을 것 같고 그 경계쯤에 편애와 이별과 반목과 혁명과 반동과 역전이 있을 것 같다. 정답을 썼으면 정답에서 과감하게 빠져나와야 열아홉 살이다. 개 같은 가을이 쳐들어온다. 최승자의 이 구절을 처음 만났을 때는 이십 대 초반이었다. 수십 차례 가을이 올 때마다 이 도발적인 언어가 고요하게 머리를 뚫고 지나갔다. 그렇지만 아직도 여기는 개 같은 가을이다. 미친 시간이 자신을 통과하고 있다는 것을 까맣게 모르고 있는 자가 바로 미친 자다.
오늘 밤 할 일은 별똥별이 쏟아지는 걸 보는 일, 아이들의 눈망울을 생각하는 일, 아이들이 지상으로 살아 돌아오는 것을 바라보는 일, 참혹한 어른으로 사는 것을 부끄러워하는 일. 오늘 밤 할 일은 별똥별이 아이들 나이만큼 빛나는 순간을 가슴에 담는 일. 눈에 번쩍 띄는 연애의 대상을 발견하고 사랑에 빠진 사람은 바로 그때 시인이 된다. 노다지나 신대륙을 발견하는 순간 가슴이 벌렁거리고 큰 소리로 외치고 싶어진다면 그도 시인이 되었다는 뜻이다. 새로 나온 안상학의 시집 그 사람은 돌아오고 나는 거기 없었네를 읽었다. 시집 속에 텃밭과 꽃밭과 풀밭이 삼분의 일씩 들어앉았는데 시편들이 사람을 쑤신다. 사람 아프게 하려고 태어난 시인이라는 작자. 아침 일찍 일어나 해장국 천천히 떠먹듯이 전동균의 새 시집 우리처럼 낯선을 읽었다. 시인의 목소리가 겸손해서 촉촉한 물기에 젖어 있는 것 같다. 나도 낮에는 일하고 밤에는 별 보는 사람이 되고 싶다. 낯선 풍경일수록 오래 들여다보는 사람이 시인이다. 그 풍경 안에 보이지 않게 존재하는 것들이 내면화 될 때까지. 늘 스마트폰만 들여다보는 아이들이 그래서 걱정이다. 스마트폰은 좁고 세계는 넓다는 걸 모른다. 시를 좀 쓰려면 시집을 적어도 백 권쯤 읽어야 하는데 육십만 원쯤 필요할 거라고 했더니 입들이 벌어진다. 한 학기에 시집 육십만 원어치 사는 건 무리란다. 나는 돈 버는 쉬운 방법으로 당장 스마트폰을 바다에 던져버리면 된다고 가르쳤다. 시창작 기초 시간이었다. 중학교 때 선생님한테 제일 듣기 싫은 말은 아버지 뭐하냐 였다. 농사짓는 가난한 아버지를 둔 덕분이었다. 경남 지역 아이들이 이제 니네 집 얼마나 가난하냐는 질문에 대답해야 밥을 준다고 한다. 참 나쁜 사람이다. 갈 사람 가야지. 잊을 건 잊어야지. 찬비야 내려라. 밤을 새워 내려라. 요즘 찬비라는 노래를 자꾸 흥얼거리게 되는 건 왜일까?
여치가 떠나면서 내년에 다시 돌아오겠다는 쪽지를 보내왔다. 변산반도 어느 골짜기에 변산바람꽃이 피어 있었다. 이름만 들었는데 직접 본 건 처음이었다. 그 꽃과 나 사이의 간격이 좁혀져 나는 감동했으나 꽃에게는 엄청난 불행일 수 있겠다. 내 발소리에도 소스라치게 놀란 표정을 짓던 변산 바람꽃. 방금 전어구이와 소주 먹는 친구 둘을 두고 집으로 줄행랑 쳤다. 과격하게 외면하고 만 것이다. 가을에는 외면하는 일 좀 있어야 한다. 사람이 다른 사람의 삶에 개입할 경우 가장 아름다운 것을 연애라 하고 가장 더러운 것을 폭력이라고 한다. 백석시를 읽다가 함박꽃 만났다. 지금쯤 어느 산기슭에서 한창 피겠다. 산목련이라고도 부르는데 북한에서는 나무에서 피는 난 같다고 해서 목란꽃이라 한다. 이 꽃이 북한의 국화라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은 것 같다. 함박꽃 한번 못 보고 유월이 가나. 쓰르라미 소리가 내 귀를 썰고 있다. 어머니에게 카네이션이나 용돈 대신 선물하고 싶은 것들 있다. 잘 늙어가는 오십 대의 건강한 아버지, 술 마시지 못하는 아들들, 바퀴벌레 나오지 않는 아파트, 수술하지 않아도 되는 튼튼한 무릎, 늘 잔고가 백만 원쯤 되는 통장, 돈 잘 쓰는 생활습관 등등. 아버지는 사람은 네 시간만 자고 일어나면 뭐든 거뜬하게 할 수 있다고 했다. 아버지가 늦잠 주무시는 걸 생전 본 적이 없다. 쎄 빠지게 해야 할 일이 많았던 거다. 그때 그는 지금의 나보다 젊은 사내였다. 그런 아버지가 삼십 년 넘게 주무시고 계신다. 저녁의 옆구리에 서늘한 그늘이 두어도에 들었다. 햇볕이 차가워지는 십일월에는 생의 안쪽을 생각하게 되어 좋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물들어가야 하는지 단풍한테 배우자. 또 나는 누구에게 물들어가야 하는지 단풍 선생한테 배우자. 미당의 푸르른 날에는 저기 저기 저 가을꽃 자리 초록이 지쳐 단풍 드는데 라는 구절이 있다. 그는 무심코 썼겠으나 초록이 지친다는 표현은 얼마나 딱 들어맞는 말인가. 초록의 힘이 빠지고 피곤해진다는 뜻이 아니다. 초록의 절정이 단풍이라는 말이다.
오늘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어떻게 물들어가야 하는지 단풍한테 배우자. 또 나는 누구에게 물들어가야 하는지 단풍 선생한테 배우자. 미당의 푸르른 날에는 저기 저기 저 가을 꽃자리 초록이 지쳐 단풍 드는데 라는 구절이 있다. 그는 무심코 썼겠으나 초록이 지친다는 표현은 얼마나 딱 들어맞는 말인가. 초록의 힘이 빠지고 피곤해진다는 뜻이 아니다. 초록의 절정이 단풍이라는 말이다. 신우대 잎사귀는 수첩에 햇빛을 받아쓰지 않는다. 자꾸 햇빛을 퉁겨 올린다. 그것은 골똘하게 햇빛을 사유한 결과다. 바람이 불어오면 잎사귀는 한 방향으로 흔들리지 않는다. 바람을 몸에 새기는 방식이 각자 다른 것이다. 이렇게 창의적인 집단을 본 적 없다. 달력에 일물, 이물, 삼물, 조금, 무시 같은 물때가 적힌 식당에서는 바다가 멀지 않다. 밥상에 오른 해물이 싱싱하다는 뜻이며 해를 바라보던 몸이 달을 느껴야 한다는 계시이기도 하다. 거기선 몸이 열리고 닫히는 소리를 들을 준비를 해야 한다. 자작자작 비가 오신다. 낮에 본 방아깨비 발 뒤꿈치 다 젖겠다. 먼 산에 서서 우는 갈매나무 가슴은 빗물로 까매지겠다. 밤이 되면 더 잘 보이는 것들이 있다. 풀벌레 소리와 내 귀 사이를 이어주는 가느다란 끈. 나무들이 빗소리를 경배하고 있다. 장엄한 미사가 진행 중이다. 홀딱 벗고 홀딱 벗고 이렇게 우는 새가 검은등 뻐꾸기라는 걸 이제야 알았다. 검은등 뻐꾸기야, 나는 아직 멀었구나. 파도야, 해류야, 바람아, 좀 쉬어라. 일요일이다. 오늘은 좀 쉬어라. 빗소리가 대통령이다. 뒤척이다 일어났더니 봄이다. 오늘 할 일은 호미 들고 냉이 찾아 두리번거리다가 몇 뿌리 캐는 것. 작년에 곳곳에서 훔쳐둔 꽃씨를 거름 낮잡아 넣고 모판에 심는 것. 강희네를 만나 점심을 같이 먹는 것. 이들에게 대문 옆 매화 한 가지 꺾어 건네는 것.
가난하고 외롭고 높고 쓸쓸한 큰 산은 머리 꼭대기로 혼자 눈발을 들이받느라 잠을 이루지 못할 것이다. 겨울밤의 꽃씨를 바라보는 일은 봄날에 만개한 꽃 바라보는 일보다 좋다. 창으로 들어오는 햇살 물고기들 꾸덕꾸덕하게 잘 말렸다가 더 추워지면 난로에 구워 먹고 이웃집에도 나눠, 나누어 주자. 창으로 들어오는 햇살 물고기들 꾸덕꾸덕하게 잘 말렸다가 더 추워지면 난로에 구워 먹고 이웃집에도 나눠주자. 아침 일찍 전주천에 일 나가는 백로들도 흰 머플러 한 겹 더 두르고 날아가네.